네. 디엘씨로 파는 캐릭터도 분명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통, 통신 에러.
네. 낮에 우곡강 한번 가볼까요? 낮에 우곡강?
낮에 후가.
디오! 지오, 난 낮에 우족. 왜 뭐라는 거예요? 우곡강.
この場所は。
목성에서 온 남자.
理解した。
어? 약간 목소리가 달라졌네요. 이분도 나이가 드셨나?
邪魔だ。これはどうだ。
네, 턴엑스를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욕심이 나가지고. 네. 앞으로 한두 판 정도만.
これはどうだ。
우와, 뭐죠?
뭐야?
집어던지기가 있네요?
저게 뭐야?
가까운 곳에서 지금 근접 기술을 썼더니 잡기가, 오호,
止められはせん。
아, 저거 아버지들이 아들한테 많이 해주는 놀이 아닙니까?
자이언트 스윙이군요. 아버지들이 아들한테 자이언트 스윙을 한다고요?
많이 하지 않나요?
괜찮으세요? 기댁의 안전이라든지 뭐 가내 평화는 괜찮으신 겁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큰일 날 것 같은데. 네, 플레이스테이션 사 게임입니다. 저희 오늘 처음으로 플스포로 방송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어, 굉장히 평범한 집에서 자랐습니다.
거짓말 마세요. 평범한 집에서는 아버지가 아들한테 자이언트 스윙을 하진 않아요.
私は冷静だよ。
뭐 최대한 봐줘도 그 남산 구경 정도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렇군요. 되게 화기애애하게 하는 것 같았는데 아니구나.
지금 에프 구십일을 제가 상대하려고 하는 건가요? 아유, 퍼건을 잡았어야 되는데 차라리. 할 수 없군요. 이렇게 되면은 뭐 싸우러 가야죠.
아테르.
얍. 아니, 첫 타를 맞았군요. 이게 분명히 어딘가에 그게 있을 건데, 낙법 기술이 있을 텐데.
아니?
아니, 아니,
は多勢に。
왜, 왜 이 대 일이 된 거죠, 갑자기? 저쪽이 터졌나요?
아닐 거예요. 그냥 제가 못하는 것 같으니까 목표로
私の 知らない武器が内 蔵さ
먼저 잡겠다?
삼은 것 같아요. 네. 뭐 기본이죠. 전술.
사실입니다.
네.
これは予想外。
아하.
그것은 사실이었다.
디오가 몸이 되게 크네요.
凡人の分際でなか
이거는
그냥
なかや る。
음, 네.
얻어맞다가 끝났다고 한다.
이건 진짜로 좀 천재형 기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邪魔だせるか。行けジオ。
가라! 디오!
やらせるか。
아하, 이런. 아, 지금 이 급하면 동그라미 누르는 습관을 없애야 되는데.
邪魔だ。
급하면 자꾸 동그라미를 눌러가지고.
しい真似を。
아.
죽는다.
네, 이거 그냥 박살나는 각인데요? 이거 아무 캐릭터나 할 게 아니군요. 아하.
よくやってくれる。
잡지를 못하네요, 아예.
그렇다면 이런 움직임 어떻습니까? 아하, 맞아버렸다. 아, 움직임이 느려요. 역시 저는. 제가 보기에는.
와.
아하. 디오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저는 네. 앞으로 한 기체만 더 돌려보고 하나를 정해서 해보도록 하죠.
私は世 の流れに身を任せるまでのことだ。
삼천 점. 야, 최소 사천 점은 하지 않으면 사천 점 이하는 신고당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엔.